오랜 시간을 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있는데 우리 수술이 한 가지만을 좋게 하는 것은 아닙니다. 볼륨도 주지만 거상도 해주고 돌출된 눈썹뼈도 깎고 좁은 이마는 넓혀주고 또 처진 눈에 눈꺼죽도 당겨 올려서 눈도 아주 시원하게 해주고죠. 덮였던 쌍꺼풀도 나오게 되죠. 이렇게 많은 것이 변하기 때문에 우리 수술로 얻는 게 굉장히 많습니다. 따라서 이 수술로 그런 여러 가지가 필요하신 분이 이 수술을 받는 경우에는 인상 전체가 젊어지는 것뿐만 아니라 환해지면서 굉장히 많이 변하게 됩니다. 이 수술 하나로 인생이 바뀌었다 하셔서 너무 고마워하고 감사했던 그런 일들이 많이 있어서 그분들의 인사가 때때로 생각이 나고 그게 이제 이 수술을 하게 하는 저로서는 많은 힘이 되고 있습니다.